왜?
제자. 제자.
아이유야? 촬영하다 저 지에서 저 자고 있어.
오래간만에 한번 동안에 버리지.
휴게소는 먹을 것도 많고 버티기 좋아.
어.
졸음 쉼터에다 버려.
아하. 여기 정도면 걸어서 얼마나 걸리는지.
걸어서는 내일이 아니라 과거 시험 보듯이 한 삼 일 뒤에 도착하겠다. 친구 졸음 쉼터에 낙오하고 째기.
졸음쉼터다. 뭐 일단 자는 척해. 어, 여기 왜 여기 왜 왔어?
진짜 잠깐만, 존나 너무 위험할 것 같아.
어.
아, 목 아파. 아, 잘못 잤어. 어, 어디라고?
아 저기 졸음쉼터 잠깐만 쉬고.
아, 졸음쉼터야?
어.
아, 아, 존나 잘 잤네. 아, 아, 얘 많이 피곤하겠다, 야.
야, 자다 일어나서 그렇게 하면 어떡해.
아, 나는 운전 이제 해서 알아. 얘는 진짜 피곤해. 그만, 내일 화장실 안 가?
저기 있어, 저기 앞에.
아, 야.
말하는 거 뻔세 보세. 일어나자마자 착한 척하는 거 개역겹다. 카메라 뒤에 한 이만 원만 남겨주세요. 아, 안 돼. 나오면 바로 짠다.
어, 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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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
아, 진짜. 아이, 거짓말. 아, 여긴 아니지. 아무것도 없는데.
여보세요?
거짓말 치지 마. 빨리 와. 아무것도 없어. 와야 돼.
당연히 전통대로 핸드폰은 남겨뒀고 케이스 열어보면 이만 원 들어있거든? 근데 물가 상승률 상, 생각해가지고 이만 원 준 거야.
그래서 어떻게 가? 여긴 택시로 안 와.
그러니까 더 짜릿하잖아 보는 시청자들이. 구독자 백 명 유튜브 채널처럼 하지 말고 기승전결 제대로 뽑아.
아, 형주 장난이지? 빨리 돌아서 와. 기다릴게.
기다려.
나도 자면은 버리는 거야?
잘 거니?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
아, 씨, 잠깐만. 진짜 미치겠네. 나 정말 이거 너무 대책 없다. 휴게소도 아니고 엿다 버리면 어떡해. 잠깐만, 진짜 어떡. 와, 저기 앞에 바로 앞에 아파트인데 저기 못 가. 아, 사람들이 오해하겠다. 안 버림받은 척해야지. 형님들 반갑습니다. 예, 예. 야외 술 먹방 비제이 전문가죠. 비제이 응급이에요. 예.
잠깐만, 이게 아 이게 니마이야. 이거 비상사태. 이거 이마존씨야, 이마존씨. 아, 이건 베어그릴스도 착지 못해. 에이, 애들이 장난친 거겠지. 이렇게 심한 장난치는 애들은 아니야. 자야겠다. 애들 금방 와. 애들이 유튜브에 좀 그래서 그런 거지 금방 와. 나 여기 있으면 돼 그냥.
어.
어? 네, 데리러 갈 것 같아가지고.
<laughs> 아, 자버리게 그냥?
저 이 시간 뭐 운전하면은 음주운전입니다.
아. <laughs>
살 거야. 아, 진짜 지옥이다, 지옥. 와, 진짜 무섭다. 차가 너무 쌩쌩 달려. 너무 무서워. 야생 존나 무섭네. 야생은 뭐 어쩌 써있네. 아, 말도 안 되는데 이거?
왜요?
형주야, 아예 장난이 아니라 내가 집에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. 나 아니 그니까 빨리 와.
아니, 네가 안 찾아봐서 그래. 아, 나 지금 출발했어.
아, 진짜. 아, 어떡해. 나 배터리 이십 퍼센트밖에 안 남았다. 아, 이거 히치하이킹 갈겨야 돼. 이거 무조건이야. 내가 어떻게든 히치하이킹해서 무조건 돌아간다. 어? 한 돈 더. 아, 나 부끄러워 갑자기. 어떡해. 아니야, 살려면 해야 돼. 그냥 가신, 가시는가? 나 보고 그냥 가셨어. 아, 제발 졸음쉼터 아무나 알아. 아, 반대편엔 졸음쉼터 꽤 있는데, 아, 이쪽에는 졸음쉼터 사람 한 명도 없어. 안녕. 안녕. 나 같은 빡빡이 새끼는 그냥 아무데나 길에서 객세도 아무도 신경 안 쓰는데 그냥 이 사람들이 무슨 죄야. 태어나서 죄송합니다. 오늘 밤 끝나갔네. 어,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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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 온다, 누구 온다. 어이, 어이, 어이. 누구 오셨어, 누구 오셨어, 누구 오셨어. 남성분 두 분이시다. 어? 안녕하세요. 아, 네, 맞아요. 제가 잠깐 잤는데 여기다 저를 버리고 가서 제가 갈 방법이 없는데 혹시 실례가 안 되는 옥산 휴게소 애만 떨어뜨려 주셔도 괜찮아요? 아, 감사합니다. 대한민국 아직 살만하네요. 아, 감사합니다. 두 분이 저를 살려주셨어요. 어디 갔다 오시는 길이신지, 어디 갔다 오시는 길이신지, 어디 갔다 오시는 길이신지.
김영자.
고기 명작이요? 고기 명작이 저를 살려주셨습니다, 여러분.
예전부터 봤거든요.
아, 진짜요? 어떤 영상 혹시 보셨는지 여쭤봐 줄 수 있을까요?
맨날 놀림받는 거지.
예, 예, 제가 놀림당하긴 하죠. 이 형이 너무 귀여워요. 이거 저도 뽑기, 뽑고 싶었던 건데 오리네요, 오리. 어, 이거 너무 예쁜 치실방석이에요. 목베개예요? 아, 죄송합니다. 청주 강서. 네, 그래, 청주에만 떨어뜨려 주셔도 싫다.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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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합니다. 아이씨, 때려요. 내가 했다. 내가 한다 했지. 거기는 그냥 오지야. 근데 내가 나의 재능과 나의 순발력과 나의 운으로, 오로지 나의 운으로. <gasps> 택시 떠들고 있었는데 택시까지 잡혔어?
어? 타, 타도 되나요?
아, 그럼요.
아, 저 오송역 혹시 가능한가요?
아, 가능하죠.
오송역? 아, 다, 모든 게 다 잘 풀리네요. 졸음쉼터에 친구들이 저를 버리고 갔어요.
졸음쉼터요?
네.
뭐 동영상 찍으신 것 같은데.
네, 저만 찍혔습니다.
약간 유튜브 백만 유튜버 되도록 열심히 하세요.
아, 네, 맞아요. 아유, 감사합니다.
왜냐면 좀 카리스마가 있으신 것 같아. 딱 봤을 때 그냥 잘하실 것 같아요.
사실 이런 말씀 안 드리기 좀 뭐하지만 이 택시의 승차감이 다른 택시와는 또 다른 것 같아요.
예.
사장님이 운전하시다 보니까.
<laughs> 아이.
아우, 저도 잠이 오는데요, 막.
잘 좀 해서 세워드릴게요.
네. 와, 이렇게 해서 오송에 도착을 했네요, 또. 아니, 괜찮습니다.
아, 예, 예, 진짜요?
아유, 괜찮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
아,
자, 이렇게 해서 추억만 쌓았네요, 제가. 김선을 아무도 못 막아. 여보세요, 너 어디야?
나 집에서 씻었어.
장난하지 말고 빨리 와.
미안한데 나 진짜 술 마셨어.
거짓말 치지 마.
아, 나랑 가? 야, 야, 나 술 깨려고 한다.
진심으로.
네가 마셔야 될 거야.
술 먹는다고 했지.
어 뭐야? 어어어어어 어떻게 왔어? 어떻게 왔어? 어떻게 왔어? 오늘도 김선응 조져야지. 어, 김선응을 존나 괴롭힐 거야.
조카, 내가 너보다 오래 살 거.
어, 깐다.
좋다, 좋다.